예, 오늘은 센터처치 두 번째 파트 <clears throat> 복음 부흥, 복음 중심적 부흥을 준비하라의 두 번째 장이죠. 두 번째 장의 제목이 이것이 바로 복음적 부흥이다. 복음적 부흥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건 복음을 종교와 비종교와 다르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율법주의와 상대주의를 해체하고 복음으로 대체시킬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율법주의가 뭔지 상대주의가 뭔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말을 이렇게 써놔갖고 우리가 자꾸 헷갈려하는 경향이 조금 있는데, 율법주의는 도덕주의라는 말과 같이 쓰이고 상대주의는 비종교 혹은 <laughs> 반율법주의로, 율법 폐기주의로 같이 쓰여요. 근데 여기서 자꾸만 율법주의와 상대주의 이렇게 써갖고 그 둘을 구별하는데 저도 참 애를 먹었거든요. 상대주의란 말을 제가 평상시 잘 안 쓰던 언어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종교와 비종교를 먼저 구분하자면, 종교는 그 종교적 요구사항, 율법들을 열심히 순종함으로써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종교예요. 그 무엇이라는 것이 되게 축복이거나 구원이 되겠죠. 그리고 비종교는 순종함으로써 얻어내는 것이 아니다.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각자 자기만의 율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 상대적인 것이다. 민족들마다 다른 것이고 상황마다 다른 것이고 그리고 살아가는 사람의 성품에 따라서 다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죠. 그런데 복음은 뭐냐면 비종교도 아니고 종교도 아니다. 복음은 제3의 길이다. 처음에 이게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우리가 믿는 것이 종교가 아니고 복음이라고, 복음과 종교가 다른 것이라고, 이걸 이해하는데 꽤 어려웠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종교와 복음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복음입니다. 종교의 뜻은 뭐냐면 나는 순종한다. 고로 나는 용납받았다. 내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언제든 나를 버리실 것이다.
내가 순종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반드시 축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다 종교입니다. 저 신앙생활 할 때 많이 들었던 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의 일을 해주신다, 이런 말을 했던 것들이 다 종교였어요. 기도 열심히 하면 만사를 변화시킨다. 기도에는 공짜가 없다. 쌓아놓은 기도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 우리 어머니의 기도 덕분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다 종교예요. 근데 너무 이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자꾸 써요. 근데 복음은 그 누구도 예수의 공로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나 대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 어머니라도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보강하거나 채워주거나 혹은 대체해 줄 수 없어요. 뿐만 아니라 내 신앙생활, 내가 열심히 기도생활하고 열심히 교회생활하고 열심히 전도했다고 해서 예수님의 공로를 대체하거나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어떤 표현들을 쓰냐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안에 채운다, 이런 소리를 자꾸 하는데 우리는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영당번의 희생제사, 단 한 번의 영원한 효과를 지니는 <laughs> 완벽한 충족된 100% 구원을 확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그런 행위지, 그것에 뭔가 부족해갖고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거를 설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설교할 만한 지적인 능력이 우리에게 없어요. 이걸 자꾸 익히셔야 됩니다. 복음을 비종교나 종교와는 다른 제3의 길로서 설명을 자꾸 하셔야 되고 설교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설교를 들으면서 비종교인이었던 사람들은 종교인으로 흘러가 버리기가 너무나 쉬워요. 이거는 칭의와 성화의 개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칭의, 의롭다 하심이 먼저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성화를 이룹니다. 근데 자꾸만 성화를 이루어야지만 하나님이 나를 칭의, 의롭다고 하실 것 같이 여기는 것, 이게 바로 종교예요. 그러니까 종교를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부르는 이유가 바로 그건데, 우리는 아무리 은혜를 받고 그 은혜의 동기가 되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laughs> 순종을 한다 해도 은혜가 순종, 순종이 은혜, 은혜 순종, 은혜 순종, 이게 반복되면 어느 순간 은혜가 먼저가 아니라 순종이 먼저가 돼요. 그래서 내가 예배 잘 드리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이 다 종교입니다. 이렇게 변해요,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선한 행위를 그냥 선이라고 표현해 봅시다. 선. 우리는 선을 행해야 된다. 선을 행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 그건 종교예요. 이거 유난히 양전도사님이 싫어하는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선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자세는 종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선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또 이게 반응이 나오냐면 이제부터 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요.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종교라고요. 그래서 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여러분, 우리를 변화시키는 건 나의 노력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복음이 나를 변화시켜요. 근데 내가 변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얘기는 복음의 능력을 믿지 못하겠습니다라는 거랑 같은 얘기예요. 복음이 나를 변화시키는데 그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을 신뢰하고 믿을 때 그게 진짜 복음이지 나머지는 다 종교가 됩니다. 우리의 의의나 노력이나 수고가 들어가는 것이 다 종교죠. 근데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읽은 내용에 뭐가 나오냐면 그 둥지에서 떨어진 어린 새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둥지에서 떨어진 어린 새가 여우가 잡아먹으려고 펄쩍 뛰면 뛰어서라도 나무 둥지 밑으로 쏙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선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은 종교라고 한다고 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행위 자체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결코 아니에요. 우리가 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뛰기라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복음을 아무리 배워도 요 문구 하나 때문에 그래도 새벽 예배 강조해야 돼. 출석 체크해야 돼. 올 출석하신 분들 상 줘야 돼. 뭐 이런 거 하면서 지금은 아직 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계속 뛰게 해야 돼. 그러고 나서 날 수 있는 능력을 가르쳐 주지를 않아. 계속 뛰게만 해. 그래서 저는 이게 마치 센터처치를 읽고 사람 목사님들로 하여금 자신의 목회 사역을 핑계하는 도구로만 자꾸 쓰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참된 미덕이라는 말과 보편 도덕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보편 도덕은 개인의 이기주의의 근간에 있어요. 내가 선을 행해야지만 사람들이 나를 기독교인으로 착한 사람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보겠지 라고 하는 건 보편도덕입니다. 선 그 자체가 매우 아름답고 중요한 거니까 내가 그 선을 행함으로 유익을 얻던 비난을 얻던 전혀 상관없이 그것 자체가 선이기 때문에 행한다가 참된 미덕이거든요. 근데 참된 미덕은 노력한다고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거는 복음이 우리의 성품을, 동기를, 내적 변화를 일으켜 주셔야지만 가능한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에 의지해서 삶이 변해야 됩니다. 우리가 종교냐 복음이냐를 이 카테고리로 두 칸으로 이렇게 쭉 나눠져 있는 걸 봤어요, 우리가.
보면서 제가 유난히 그 기도 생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우리는 너무나 자꾸만 간구하는 기도를 하기가 쉬워요. 복음을 배우면 뭐라고 또 기도하냐면, 하나님 복음적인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적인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면서 또 간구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가 나쁜 짓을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만 살다 보면 실수할 때 있고 잘못될 때 있고 이 습관적으로 나쁜 죄를 지을 때가 있는데, 그 죄를 깨달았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아들로 삼아주신 아버지와 더 친밀해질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되는데, 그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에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또 죄 짓고 또 다짐하고 또 죄 짓고 다짐하고 그러다 어느 순간에 아, 나는 안 되는 인간인가 보다 하고 체념해버리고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종교예요. 복음은 우리 힘으로 무엇을 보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복음을 믿고 복음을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어느 순간에 내가 인지하지 못했는데 자연스레 나는 선을 더 기뻐하고 선을 더 즐거워하게 돼요. 그래서 예배를 예전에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더 힘들어. 예배 드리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율법은 요구가 아니라 율법이 욕구가 되는 매직! 그게 복음이에요. 율법이 요구로 남아있으면 그건 종교입니다. 근데 율법이 욕구가 되면 나는 11조를 내가 내는 게 좋지 11조로 맛있는 거 사 먹는 거 너무 힘들어. 어느 순간에는 내가 돈을 벌었어도 받았어도 11조를 떼기 전까지 나한테 돈이 있다는 인식 자체가 안 들어와. 그래서 11조를 뗀 돈만 내 돈이야. 이런 생각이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드는 거예요. 그걸로 아, 나 제법 괜찮은 사람이네 이런 생각조차도 안 들어요. 그냥 당연한 거죠. 우리 그런 거 있거든요. 그 전철 탔을 때 왜 제 앞에 임산부가 딱 서 있으면 그거 아, 내가 임산부가 내 앞에 있으면 자리를 양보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었으면 초등학생이에요, 그거. 그러고 나서 양보해 준 다음에 나 제법 괜찮은 사람이야. 나 임산부한테 자리 양보해 줬잖아. 막 이러고 있으면 등신이야. 그냥 우리 마음속에 그렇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여기 앉으세요 이러고 앉고 난 다음에 누가 양보도 할 줄 아시고 참 좋은 분 같으세요. 그러면 내가 뭐 양보를 했었나? 내가 언제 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에요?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게 되는 유일한 얘기예요. 안 그러면 우리가 도덕주의자가 돼서 나 주일 열심히 지켜야 돼, 11조 열심히 해야 돼. 그래갖고 내가 오른손으로 한 걸 너무 잘 알아. 그래갖고 오른손으로 행한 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대가를 요구해요.
내가 하나를 드리면 하나님은 최소 30배, 최대 100배로 갚아주실 것이다. 이거 다 종교입니다. 하나님을 빚진 자 만들어 놓는 거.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종교로 빠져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결핍되어 있어서 뭔가가 부족해, 마음이 허해, 뭘로 채워야만 돼. 착한 이미지로 채우든 종교적 열심으로 채우든 율법으로 채우든, 그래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 결핍된 상태가 끊임없이 우리 안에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이 결핍된 마음을 내가 설교 잘하는 사람이다라는 칭찬으로 채우고 싶거나 내 말 한마디면 교인들이 오른쪽으로 우르르 가고 왼쪽으로 우르르 가고 이 통제, 이 권력 이런 것들이 들어와야지만 비로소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뭐 채워지고 이렇게 느끼는 거 다 결핍된 마음이에요. 결핍된 마음. 복음은 우리의 마음을 이미 다 하나님이 가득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교 생활할 때, 우리가 이 교회 생활, 목회 생활할 때 내가 하는 이 사역을 통해서 뭔가가 더 이루어져야지만 비로소 내가 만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우상숭배가 돼요. 우상숭배. 이미 나는 만족한 상태에서 내가 섬기는 사역을 통해서 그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만족을 흘려보내는 방식으로 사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아 누리게 하든가 아니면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게 하든가 그래야 되는데, 끊임없이 성도들로 하여금 나를 바라보게 하고 나는 또 성도들이 조금이라도 변화된 삶을 살아야지만 비로소 만족할 수 있고, 뭐 내가 설교하는 목적으로 목사님들 막 내가 설교를 10년을 했는데 이 인간 더럽게 안 변한다고, 우리 교인들 진짜 안 변한다고 이러고 있으면 자기도 복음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자가 아니에요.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제대로 변화를 일어나지 않았다? 그럼 내가 복음을 제대로 못 전한 거지. 차라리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복음을 제대로 못 전했으니 나는 쓸모없는 인간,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더 이상 더 사랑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사랑하고 계신데 그걸 미처 모르고 있는 거지. 우리도. 마치 내가 설교를 잘하고 교인들이 변화되고 그리고 내가 한 명이라도 전도를 해야 비로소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는 것 같고, 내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지만 내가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있는 것 같고 사랑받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면 난 여전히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기대입니다. 라는 게 이제 복음에 대한 정의, 짧은 정의입니다. 복음은 기대입니다. 기대. 근데 왜 기대라고 그러냐면 내가 노력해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그것이 나를 바꿀 것임을 믿는 것. 그래서 나는 변화될 것이라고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기대하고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성경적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우리도 저렇게 변할 수 있구나. 이 땅에서 못 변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오시면 완성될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갖는 게 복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은 복음의 정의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거 반드시 외우세요. 복음은 칭의다. 칭의. 그래서 내가 다운되어 있을 때도, 아, 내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미움받는 게 아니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조금도 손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지. 하나님은 오로지 나를 온전히 의롭다고 하셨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롭다고 하셨지 하고 칭의를 그때 선포하죠. 뿐만 아니라, 아, 나 제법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열심히 기도 생활했고 열심히 예배 생활했고, 이제는 예배가 즐거워. 선을 행하고 기뻐하게 돼. 어머, 나 복음적인 사람이 됐나 봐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도 칭의가 필요해요. 내가 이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이거와 전혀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그래서 칭의가 매번 선포되는 거예요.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에 선포돼서 성화에 대한 정의가 뭐냐면 칭의가 겹겹이 쌓인 것이 성화예요. 그러니까 성화는 내가 인지하지 못해요. 항상 나는 뭐만 인지하냐면 칭의만 인정하는 거예요. 인지되는 거예요. 칭의만. 칭의만 인지되고 어느 순간에 내가 성화가 인지되는 순간 바로 칭의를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성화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게 아니야. 나는 칭의 받은 자야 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올 때 그게 복음이에요. 근데 복음은 이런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복음이 내 삶 속에 내 몸속에 완전히 들어와서 예전에 나는 죽고 나는 복음 안에서 중생 다시 태어만 함으로써 내 DNA 자체가 복음으로 쏙쏙쏙쏙쏙쏙쏙쏙쏙 다 바뀌어 있어서 뭔 생각을 해도 복음에서 다 나와야 돼요. 복음에서 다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떤 순간에서도 담대할 수 있고 어떤 순간에서도 겸손할 수 있어요. 내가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믿으면서 겸손하고 동시에 내 죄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거 붙들고 담대해야죠. 난 하나님의 자녀야. 온 우주의 창조자의 아들이며 그리고 모든 존재의 근원이신 그분의 아들이야 라는 생각을 팍 갖게 하는 거예요. 전혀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떠오르는 거. 저절로. 그게 복음이 DNA가 된 거예요. DNA. 우리 세포 속에. 그리고 우리는 우상숭배에 대한 이해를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 사랑의 우선순위가 바뀐 게 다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정의를 이 책에는 나오지 않지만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아주 구구절절히 잘 설명해 놓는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사랑과 기쁨과 만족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서 얻으려고 하는 행동이 우상숭배예요. 그러니 사랑과 기쁨과 만족을 나의 신앙생활에서 얻으려고 한다면 나의 신앙생활이 우상이 돼요. 내가 설교하는 것으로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건 설교 행위가 우상숭배가 됩니다. 근데 이런 우상이 중요한 거, 우리 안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재생산해내는 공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인정, 안정, 권력, 통제의 욕구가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보세요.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어느 순간 내가 내 마음의 우상을 모두 다 제거했고 내가 복음적인 사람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그는 그 자기가 자신을 구원하는 자기 중심의 새로운 종교가 탄생하는 겁니다. 우리는 죽는 순간까지 내 힘으로는, 내 노력으로는 절대로 우상을 제거할 수 없으며 절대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갖는 것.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복음적인 사람인 거고 그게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평생 복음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오늘 읽은 말 중에 그 페이지 136페이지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제3의 길로 설교하기라는 제 소제목 아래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이걸 마지막으로 설명하고 마칠게요. 세 번째 줄, 두 번째 줄, 듣는 사람이 자기 구원의 수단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과 이미 이루어진 구원에 대한 감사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의 차이를 구분하게 해야 합니다. 라고 써있죠. 우리가 구원의 수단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여러분 교회 왜 다니십니까? 천국 가려고요. 이게 종교라고요. 우리 예배 왜 열심히 예배 드리십니까? 그래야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이거 종교예요. 그러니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것도 우상숭배고요. 기도하는 것도 우상숭배고요. 심지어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네, 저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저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요? 이거 우상숭배입니다. 묘하게 우리는 우상숭배가 쪄들어 있고 종교가 쪄들어 있어요. 이거를 오직 복음, 선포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자꾸 묵상하고 그 소식을 자꾸 들을 때 비로소 우리가 복음을 깨닫게 되고 그 복음이 내 삶을 변화시켜 갑니다. 변화시켜 가요. 죄를 점점 미워하게 되고 점점 떠나게 되고 죄를 생각 안 하고 오히려 선을 더 많이 생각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더 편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사람들로 어느 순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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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힘든 일 생기면 무당 찾아가고 점집 찾아가고 오늘의 운세 쳐다봤다면 아무 생각 없이 조금 힘들다 싶으면 기도가 저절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 속에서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놀라우신 일을 계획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고 하나님 오직 영광 받아주고 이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지. 아, 이럴 때일수록 기도해야 돼. 뭐 그러면서 금식하면서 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뭐 의심이 들어올 때마다 믿습니다. 뭐 이러고 있으면 그건 종교예요. 우상숭배고. 예, 하나님을 절대로 수단화시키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하는 행위들을 다 잘못됐다는 생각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죄는 어느 순간 어느 때에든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어느 때에든 정당화될 수 없어요. 그러니 죄를 짓는 일에 자유를 갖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인해서 죄 지었기 때문에 버림받는 거 아니고 선을 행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